오늘은 콕집어 추천 시리즈로 경기도 시흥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지가 일억 이하 아파트도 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일억 미만 아파트를 구입한다고 해서 일억 미만 아파트에 대한 혜택은 단지 등기를 할 때 취득세가 일 점 이 퍼센트 조금 저렴한 것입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억 미만 아파트를 투자할 때 꼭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를 골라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강의를 들을 때는 꼭 가치 있는 아파트를 염두에 두시고 이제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하는 아파트는 투자 가치 면에서 가치 있는 아파트를 이렇게 불러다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경쟁력 있고 투자 가치 있는 아파트가 되지 않으면 나중에 아무런 그런 가치가 없습니다. 지방에서 단지 공시지가 일억 미만으로 적은 소액으로 투자했다고 해서 그것이 성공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중에 팔지도 못하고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래가 활성화되고 투자 가치가 있고 또한 인근에 이제 뭐 초품아라든가 뭐 전철이라든가 주변 여건과 여러 가지가 이제 미래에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아파트를 꼭 구입을 해야 됩니다. 다음에는 예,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은 전번 시간에 한 평택 지역이 이제 가장 거래가 많은 지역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흥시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흥시가 지난 육 개월간 가장 많이 갭투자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시흥 지역의 대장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흥 지역 대장 아파트는 시흥 은계 호반 서밋 플레이스입니다. 팔백십육 세대로 이천십구 년도에 지은 아파트로 용적률 삼백십구 퍼센트고 백십이 형에서 백오십육 형까지 있는데 이 지역에서 팔억 사천에서 십삼억 오천을 호가하는 그런 아파트, 전세가가 오억 삼천에서 칠억을 합니다. 비역세권입니다. 그런데 아주 고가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는 이천이십 년 지은 아파트인데 이천삼 세대입니다. 팔십이 형에서 백사십사 형까지 있는데 팔억 오천에서 십팔억을 합니다. 신천역 초역세권입니다. 세 번째 시흥 장현 제일 풍경채 센터입니다. 육백구십팔 세대로 이천이십 년에 준공했는데 백칠십구 퍼센트가 용적률이고 구십구 형에서 백십 형까지 있습니다. 십이억을 이제 호가하고 전세가 사억에서 사억 오천을 호가합니다. 이 시흥 지역에서 이 세 개가 이제 대장 아파트에 이렇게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최근 이제 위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거래가 두 번째로 많았던 지역이 시흥 지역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한 평택 지역이 가장 분양권 매매가 많았던 지역이고, 시흥 지역은 분양권 매매가 아니라 순수한 그야말로 갭투자 형식의 구축 아파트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었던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가장 구축에 투자를 많이 한 지역은 시흥 지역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풍림 아이원 일 차입니다. 이 대단지 아파트인데 이제 바다를 옆에 이제 두고 있습니다. 이 일 차인데 옆에 이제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이제 품고 있는 아파트인데, 현재도 이제 적은 아파트는 공시지가 일억 미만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작년에 갭투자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매매가가 일억 삼천삼백에서 칠억까지 가는데 용적률이 삼백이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투자 가치 면에서는 어, 이천이 년에 지은 거니까 투자 가치 면에서는 어, 별로 이제 좋은 아파트는 아닙니다. 한번 시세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어, 잘, 많이 좀 오른 아파트입니다. 아직도 저, 이, 저기 아파트는 공시지가가 어, 일억 미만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적은 평수는. 정왕동 주공 삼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아파트는 제가 이제 손수 이제 시간을 내서 이렇게 모두 고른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백 퍼센트 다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공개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추후 나중에 또 이제 공개도 될 것이고, 또 열심히 우리 카페에서 활동하는 회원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부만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은 아파트로서 용적률 백오십삼 퍼센트, 오 층에서 십 층까지 있는데 칠십이 형에서 백사 형까지 있습니다. 이억 천에서 사억 오천까지 있는데, 어, 최근에 이 아파트도 작년 시월 이후에 이십일 년 이월 이후에 거래가 많아져서 최근 육 개월 전에 이제 이렇게 거래가 많아져서 최근에 오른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아직도 이제 실거래가 면에서는 적은 평수는 공시지가 일억 미만으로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공시지가 일억을 초과하면은 단지 다른 것은, 단지 다른 것은 등기할 때 등기비가 조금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등기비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꼭 투자 가치 있는 그런 아파트를 골라야만이 됩니다. 고압입니다. 고압인데 이 고압은 시흥시 정왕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칠십삼 형에서 백구 형까지 있는데, 에, 매매가가 현재 이억 사천에서 어, 사억까지 하며 최근 삼억 삼천사백에 매매가 이루어졌다고 나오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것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어, 들어와서 최근 한 육 개월 이내 전부 상승한 아파트면 공시지가도 이거는 아직도 이제 구천구백칠십만 원 적은 평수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대야 삼호는 이 지역이 모두 이제 개발이 됩니다. 뉴딜 정책으로 개발이 되고, 그래서 인근에 뭐 중학교가 바로 이제 붙어 있고, 초등학교는 길을 하나 건너면 있습니다. 옆에 있고, 단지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삼 세대지만은 이 인근 일대의 아파트들은 천구백팔십육 년 이, 이 전후에 지은 아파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오 층에서 육 층 저층이고, 천구백팔십육 년 지어서 이제 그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백칠십오 퍼센트고 사십사 형에서 칠십육 형까지 일억 이천에서 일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뭐 저렴한 그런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실거래가가 최근 나오지 않고 매물이 많지 않은 것입니다. 공시지가가 오천팔백육십에서 최근 평수 좋은 것은 공시지가가 조금 네, 넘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 정왕동 동남 아파트는 칠백이십 세대로 이것도 구십팔 년도에 지은 오 층에서 십 층짜리입니다. 용적률이 백칠 퍼센트인데 오십팔 형에서 칠십육 형까지 일억 칠천육백에서 삼억까지 가는 전세가가 일억 육천오백이니까 천백만 원, 이건 뭐 차이가 이렇게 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최근에 육 개월이 된 최근에 금년 들어와서 이 오른 아파트입니다. 이거는 금년 들어와서 어, 상당히 올랐습니다. 동호수 공시가격은 아직도 어, 일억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정왕동 청솔 아파트는 칠백오십 세대로 구십구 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용적률 백칠 퍼센트고 오 층에서 십 층인데 육십 평에서 육십사 평까지 있고, 어, 매매가가 이제 이억인데 전세가가 일억 구천에서 이억이니까 사실상 천만 원을 갖거나, 어, 뭐 좀 멋있게 하는 경우는 이억이 똑같으니까 전세가하고 뭐 거의 똑같은, 그러니까 하-, 돈 하나도 안 가지고 등기만 가져도 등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위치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인근에 이거 시흥 뉴딜정책 아까 아, 말씀드렸듯이 이 인근에 이런 아파트는 대부분 시화주공 오 단지 방금 전에 설명했지만은 이런 아파트가 많이 인근에 초등 고등학교 전부 있고 정왕역이 조금 멀기는 하지만 예, 도보로 다 이제 출퇴근을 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 이제 산업단지도 있어서 그 전세 수요도 비교적 많고, 이 옆으로 이제 건너가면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배고 신도시가 여기 됩니다. 배고 신도시 되는데 배고 신도시만 해도 아파트를 다시 지어서 어, 시세를 이거를 육억 팔천에서 팔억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을 가름하면 됩니다. 이것을 이 아파트 구형 아파트를 재건축을 했을 때, 실제 재건축을 했을 때 그 가치는 인근 아파트를 따라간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아파트는 갈수록 이제 어, 노쇠해지지만은 신축 아파트는 앞으로 몇 년 후에 건축이 되기 때문에 더 가치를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 판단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토지 지분이 약 십칠 점 팔오 평으로 토지 지분도 꽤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또 더 이제 비교적 토지 지분은 좋은 아파트를 찾아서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구십 세대입니다. 구십칠 년에 되었는데 오 층에서 용적률 백이십일 퍼센트, 칠십일 형에서 백사 형이니까 비교적 아파트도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이억 구천에서 삼억 천오백이, 전세가가 이억 삼천오백이니까 한 육천 정도 갭이 납니다. 아, 이 아파트는 토지 지분이 십팔 점 팔 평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좀 오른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이 일억을 이제 넘어서, 이 공시가격은 지금 오늘 날짜를 보고서 제가 이렇게 잡은 건데, 나중에 이제 시간이 가면은 내년에는 뭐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찾는 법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판단하는 것을 배우시면 됩니다. 구백삼십 세대로서 구십육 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이것도 오 층에서 십 층인데 용적률이 백사십사 퍼센트고 육십일 형에서 칠십칠 형인데 이억 천오백에서 삼억 이천, 이것도 공시지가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최근 매매가 일억 구천이 됐는데 최근에 올랐습니다. 공시지가가 아 요거 이제 적은 평수만 해당이 되고 큰 평수만 일억 팔백이니까 조금 넘었습니다. 이렇게 일억이 넘어가면은 사실 그 다음에는 주택에 대한 혜택이 없는 거예요. 단지 등기할 때만 그냥 혜택이 있는 것이며, 그것을 여러분들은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일억 미만 아파트라고 해서 여러 가지 혜택이 있고 좋은 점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등기할 때만 다만 혜택이 있는 것 뿐입니다. 시흥 대야역 옆에는 영남 이 차입니다. 용적률 백육십육 퍼센트로 팔십칠 년도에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재건축이 당연히 될 거예요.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입니다. 오백팔십 세대로 사십육 형에서 오십오 형인데 삼억 삼천에서 사억 사천 가고, 이게 뭐 최근 지속적으로 이제 쭉 오른 아파트입니다. 신관 일 차는 백육십, 구십일 년 백육십, 육십오 형에서 칠십 평인데 이억 육천에서 이억 구천, 어, 이거는 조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이 연의 아파트도 이제 제가 추천을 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이 일대에 이제 많이 구입을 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구입한 사람은 불과 갭이 뭐 천만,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가지고 두 개를 샀는데 최근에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 주위에 이제 다른 아파트도 제가 추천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백사십오 오 층이고 백팔십육 년에 지었고 백십칠 퍼센트입니다. 예, 조만간 이제 이 아파트에서 나중에 이제 역, 초역세권이고 하니까 재건축이 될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식으로 다른 지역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전국의 모든 지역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계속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